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오늘 하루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밤사이 눈이 좀 내렸긴 했습니다만 기온이 올라서 또 밤이 되니까 모두 다 녹아버리는 그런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추웠다 더웠다 따뜻했다 바람 불었다, 좋은 날이 있으면 나쁜 날이 있고 나쁜 날이 있으면 또 좋은 날이 있을 텐데요. 매일매일 8월에 크리스마스를 꿈꿔보면서 오늘도 식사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림역으로 출동을 했는데요. 신림역 3번 출구에서 대략 423m에 위치하고 있는 한식 뷔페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관악구 신원로 3가길 11-5, 신림역 3번 출구에서 423m에 위치한 오늘의 한식 뷔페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겠는데요. 3번 출구 나오셔서 곧장 직진하셔서 신원로 표지판 앞쪽에서 우회전해서 직진하시면 되겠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6분 정도 소요되니까 편안하게 넉넉하게 한 8분에서 10분 정도 걸어 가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주변 풍경도 뭐 나쁘지 않고요. 다리 하나 건너시면서 아주 뭐 풍부한 거리 풍경도 느껴보실 수가 있으실 듯 합니다. 요즘 많은 것들이 변해가고 있고요. 뭐 시국도 불안정한 상태이고 빨리 평온한 일상들이 우리의 곁으로 다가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신월시장 지나시면 바로 만날 수 있는 한식 뷔페, 오늘의 한식정이 오늘의 주인공 되겠습니다. 아담한 가게인데요. 기존에는 분식집에서 업종을 변경하셨다고 사장님께서 안내를 해 주시네요. 신림동 쪽은 1인 가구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규모가 작은 곳도 있습니다. 치킨 가라케를 보고 계신데요. 대략 한 7, 8가지 정도 되는 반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평일에는 오전 10시에서 저녁 11시까지 영업을 하고 계신데요. 저녁에는 단품 메뉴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김치와 무생채, 봄돔, 콩나물 무침, 소세지 전. 예. 오늘의 메인 메뉴가 치킨 가라케 같은데요. 요일별로 나오는 메뉴가 있는데 잘 골라서 오시면 우리의 사랑 제육이나 소불고기도 만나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자, 오늘 떡볶이가 또 함께 합니다. 밥은 이렇게 밥통에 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드실 만큼 덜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국이 저는 계란국으로 알았는데 표지판에는 순두부국으로 이렇게 안내가 되어져 있습니다.
식기는 밑에 있으니까 잘 덜어서 드실 만큼 적당량 덜어서 자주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고추가 나와 있었다고 그러는데 제가 갈 때 좀 고추는 없었고요. <laughs> 예, 시간이 좀 지나면 나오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좀 했습니다. 요일별로 메뉴가 나왔던 터라 주중에 가시면 요일별 메뉴를 또 확인할 수 있고요. 라면이 2,500원입니다. 저녁에는 단품으로 이렇게 메뉴들을 또 주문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용에 참고하셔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으네요. 이렇게 해서 한 끼 식사 가격이 8,500원, 8,500원에 한 끼 식사 하실 수 있다 그러는데요. 재료비나 기타 인건비 포함해서 대략 40% 정도 되면 이윤이 남다고 하시는데 현재는 55에서 60% 이상 된다고 안내를 해 주시더라고요. 물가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현장을 느끼고 왔습니다. 빨리 좀 안정되는 물가 시대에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우리 식구들이 되면 좋겠는데요. 자, 아무튼 음식들은 뭐 직접 만들어서 내주시는 것 같은데요. 맛은 괜찮았습니다. 봄돔 좋아하시는 여의도 배바짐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군요. 봄돔 아주 맛있었습니다. 치킨 가라케나 콩나물 무침, 소세지전. 소세지전 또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또 맛봤는데요. 좀 많이 가지고 와서 먹었습니다. 예, 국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말에는 오후 6시까지, 토요일은 오후 6시까지 하시고 일요일은 휴무하고 있으니까 이용에 참고하시고요. 자, 벽면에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식자재 비용이 55% 정도, 60%까지 나오니까 가격대가 조금 더 지나면 가파르게 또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는데요. 오랜만에 신림역 부근에 가서 찾아간 오늘의 한식정을 여러분에게 한번 안내해 드려봐 봤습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그날그날의 메뉴들을 안내해 주고 있으니까요. 확인하시고 식사하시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김밥류가 이렇게 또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포장도 가능하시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녁 8시 이후에는 라면이나 수제비 같은 단품 메뉴도 이용이 가능한 오늘의 한식정을 여러분과 함께 방문해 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저는 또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